247번 문제입니다. 자, 요거를 적분하는 문제인데, 자, 부분적분법이죠. 그러면은 요렇게 하나 적어 주시면 됩니다. 자, 로다 쌈지. 자, 로다 쌈지 하나 적어 주시고요. 자, 이쪽으로 갈수록 U'이라 두고, 자, 미분하기 쉬운 쪽을 U'이라 두시면 돼요. 지수 미분하기 쉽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자, 요거는 삼각이죠. 쌈이 삼각을 의미해요. 자, x는 다항이죠. 그러니까 삼각을 U'이라 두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사인을 U'이라 두시고, 자, x를 V라고 놔주면 돼요. 오케이. 자, 여기까지 되죠. 그러면은, 자, UV 마이너스 integral UV prime 하나 공식 외워주고, 자, 요거 적분해주면요. U prime 다시 적분해주면 U가 되겠죠. 그럼 사인 적분해주면요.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될 겁니다. 자, V prime은요. 자, 얘 미분해주면 되니까 1 되겠죠. 요렇게요. 그럼 우리가 외웠던 공식 UV. 자, UV X 마이너스 코사인 곱해주면요. 마이너스 X 코사인 X UV 마이너스 integral UV prime 두 개 곱해주시면 돼요. 곱해주면 마이너스 코사인 X인데 앞에 마이너스는 튀어나가서 부호 바꿔주시고, 자, 코사인 X dx 이렇게 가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앞에 건 따라오시면 됩니다. 마이너스 x 코사인 x. 자, 코사인 적분해주면요. 플러스 사인 x가 되겠죠. 적분상수 c 하나 붙여주시면은, 자, 얘가 답이 됩니다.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x 코사인 x 플러스 사인 x 플러스 c라고 적으시면 답이 된다라는 얘기죠. 사실 이렇게 풀면 되는데, 자, 여기서 빈칸을 채우려면은, 혹시나 빈칸을 채우려면은, 자, v를 fx라 보시면 돼요. prime 붙였는 게 gx라고 봐주면 돼요. 어차피 prime 붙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그럼 fx는 x가 되고요. g'x는 prime 붙였는 sin x가 됩니다. sin x 이렇게 가주시면 돼요. 혹시라도 빈칸 넣게 나오면은. 오케이. 자, 얘를 미분했는 게 f'이니까 미분해주면 1 되겠죠? 자, 얘를 적분해줘야 gx가 될 거니까 사인 적분해주면 여기 있죠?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됩니다. 사인 적분해주면은 마이너스 코사인 x. 그런 다음에 여기는 얘가 들어가주면 되겠죠? 마이너스 x 코사인 x가 들어가주면 되고요. 자, 여기 지금 아까 전에 여기 마이너스였는데 여기 우리가 플러스로 바꿔버린 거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코사인 x 이렇게 들어가주면 되죠. 그럼 앞으로 튀어나가서 플러스 되어서 얘가 된 거 아니에요. 자, 나머지 거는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갈로 2번입니다. 자, 요 문제도 로다 쌈지 하나 적어주시고요. 자, 지수로 갈수록 U prime, 미분하기 쉬운 쪽을 U prime, 나머지 반대쪽을 V라고 돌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지수죠. 자, 얘는 지수고요. 자, 얘는 x 플러스 하면 다항이죠. 그럼 지수를 U prime이라고 두시면 돼요. 자, 얘를 U prime, 자, 얘를 V라고 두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U는요, 얘를 적분해 주면 되잖아. 그러면 2x제곱, 2x제곱 적분해도 2x제곱. 자, V'은요, 자, 얘 미분해 주니까 1 되겠죠.
자, 됐습니다. 이제 자, UV. 자, 요게 V고요. 자, 이게 U잖아요. 두 개 곱해주면은 자, x 플러스 3 e의 x제곱. 자, UV 마이너스 integral UV prime 두 개 곱해주면은 e의 x제곱 dx 요렇게 되겠죠. 그러면 x 플러스 3 e의 x제곱 마이너스에 e의 x제곱 적분해도 그대로 e의 x제곱이 되겠죠. 자, e의 x제곱 적분상수 c 하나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게 답이 됩니다. 여기다가 x 플러스 3 e의 x제곱 마이너스 e의 x제곱 플러스 c 요렇게 처리해주면 되겠죠. 이거 좀 간단하게 되네요. 그죠? 뭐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돼요. 자, 빈칸도 한번 채워볼게요. 자, 여기에서 prime 붙였는 게 gx라고 보시면 된다 했으니까 e의 x제곱, 자, fx는 v라고 보시면 되겠죠. x 플러스 3. 그럼 요거 미분했는 거니까요. 1 되고요. 얘 적분해주면은 e의 x제곱 이거죠. e의 x제곱. 자, 여기는요. 지금 누가 들어가주면 될까요? 자, 요게 들어가주면 되겠죠. 지금 x 플러스 3 e의 x제곱 마이너스 integral e의 x제곱. 자, 그래서 요거 적분해서 자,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예, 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 정리할 수 있겠죠? 예, 정리 한번 할까요? 자, 요래 전개해주면요. x e의 x제곱. 자, 요래 전개하면은 3 e의 x제곱 마이너스 e의 x제곱이니까 플러스 2 e의 x제곱 플러스 2 이렇게 되죠. 자, 그런 다음에 e의 x제곱을 꺼내주면은 x 플러스 2 e의 x제곱 플러스 c. 자, 요렇게 해주면은 자, 여러분들 답지에 있는 식과 답과 똑같아지죠. 칼로 3번입니다. 또 로다 쌈지 하나 적어주시고요. 자, 이쪽으로 갈수록 U prime, 반대쪽을 V라고 두라 했죠. 자, 그러면은 lnx는 로그죠. 이겁니다. 자, 2x는 다항이죠. 다항이니까 요겁니다. 그럼 다항이 더 오른쪽에 있으니까 다항을 U'라고 두시면 돼요. 오른쪽에 있을수록 U'라고 두시면 되거든요. 자, 로그가 그럼 V라고 두시면 되겠죠. 요렇게요. 그러면은 자, U 구합시다. 자, 2x 적분해주면요. 차수 하나 올라가고요. 그 지수로 나눠주면 되겠죠? 2로 나눠주니까 x제곱. 자, V'은요. 자, 얘 미분해주면 되겠죠? 로그 미분, 진수분의 진수 미분이니까 1 요렇게 돼버립니다. 그러면 UV. 자, UV. 자, 요거 두 개 곱해주면은 x제곱 lnx가 되겠죠. UV 마이너스 integral UV prime 두 개 곱해주면은 x 하나 약분되어서 x dx 요렇게 될 거예요. 자, x제곱 lnx 마이너스, 자, x 적분해주면은 자, 차수 하나 올라가고 거지수로 나눠주시고 적분상수 c 하나 붙여주면은 요게 답이 되겠네요. 자, 여기가 x제곱 lnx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플러스 c. 자, 요렇게 처리해 주시면은 답이 되겠습니다.
빈칸도 한번 채워볼게요. 그러면 prime 붙였는 게, 자, 요 prime 붙은 2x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2x. 그러면 남아있는 게 얘가 fx가 되겠죠. 자, 요거 미분해 주니까 x분의 1. 자, 요거 적분해 준 게 x제곱이죠. x제곱. 요렇게요. 자, 요 빈칸에는 얘가 들어가 주면 되겠죠. x제곱 lnx 마이너스 integral x dx. 자, 요렇게 하시면은, 자, 빈칸도 다 채웠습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자, 248번입니다. 자, 또 로다 쌈지 하나 적어주시고요. 로다 쌈지. 자, 얘는 로그죠. 로그. 자, 얘는 뭐예요? 다항이죠. 다항. 다항이 더 오른쪽에 있으니까, 자, 얘가 U prime이 되고 얘가 V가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쪽으로 갈수록 U prime, 여기가 V였죠. 그러니까 다항이 더 오른쪽에 있으니까 U prime. 완전히 이해되죠? 오케이. 자, 그러면은, 자, 얘를 적분해 줘야 되겠죠. 적분해 주면은 U가 되고 차수 하나 올라가고 3은 나누니까 1. 그죠? 자, V prime은, 자, 로그 미분이니까 진수분의 진수 미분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이제 UV. 자, 요게 V고요. 자, 요게 U지 않습니까? 자, UV니까 두 개 곱해주면은 x 세제곱 lnx UV 마이너스 integral UV prime 두 개 곱해주면은 x 하나 약분되고 x제곱 dx가 될 거예요. 자, 얘는 따라갑시다. x세제곱 lnx 마이너스, 자, 얘 적분해주면은 차수 하나 올라가고 그 지수로 나눠주시고 적분상수 c 하나 붙여주시면은, 자, 요게 바로 갈로 1번의 정답이 되겠네요. 갈로 2번입니다. 자, 얘도 역시 로다 쌈지 하나 적어주시고, 자, 지수 쪽으로 갈수록 U prime, 반대쪽을 V라고 두라 했죠. 그러면은 e에 요건 뭐예요? 지수죠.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x는 다항이죠. 여기 있습니다. 지수가 더 오른쪽에 있으니까 지수를 U prime이라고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를 V라고 다 주면 되고요. 그러면은 V prime은요. 자, 얘를 미분해 주니까 1 되겠죠? U는요. 얘를 적분해 줘야 되니까 그러면은 요걸 x라고 보고 적분할 거야. 그러면은 e에 3x제곱. 그런데 얘가 x가 아니었던 거잖아. 그럼 얘를 미분한 놈으로 나눠줘야 돼요. 자, 3으로 나눠줘야 된다. 이렇게. 그죠? 원래는 뭐예요? 치환적분법이죠. 이게요. 근데 우리가 요게 1차식일 때는 이렇게 할 수도 있다라고 얘기 드렸죠. 그러면 이제 공식 갑시다. UV 찾읍시다. UV. 자, 여기 V가 있고요. U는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자, 두 개 곱해주면은, 자, 3분의 1 색칠했는 거 두 개 곱해주면 되겠죠. 3분의 1 x2의 3x제곱 UV 마이너스 integral UV prime 두 개 곱해줄 건데, 어이구야. 두 개 곱해줄 건데 1은 뭐 곱하나 마나 수죠. 3분의 1 앞으로 튀어나가 버릴게요. 3분의 1 e에 3x제곱 dx 이렇게 됩니다. 자, 얘는 따라올게요. 3분의 1 x e에 3x제곱까지 가시고 마이너스 3분의 1 따라오시고, 자, 요거 이제 적분할 거예요.
자, 요거를 3x를 1차식이니까 x라 보고 적분할 거예요. 그럼 이에 3x제곱이 되고, 근데 얘가 x가 아니었잖아. 그럼 요 1차식을 미분했는 놈으로 나눠줘야 돼요. 3으로 나눠주라는 얘기는 3분의 1 곱하라는 얘기니까 얘를 9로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적분상수 c 하나 붙여주시면은, 자, 요게 바로 괄호 2번의 정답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괄호 3번입니다. 또, 자, 로다 쌈지 하나 적어주시고요. 이쪽으로 갈수록 U prime, 여기를 V라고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는 삼각이죠. 여기 있어요. 자, X는 다항이죠. 여기 있어요. 삼각이 더 오른쪽에 있으니까 U prime이라고 잡아주시고요. 자, 얘를 V라고 잡아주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V prime은, 자, 요거 미분해줘야 되니까 1. 자, U는요. 자, 얘를 적분해줘야 되죠. 사인 적분해주면은 마이너스 코사인, 이걸 X라고 보고 하는 거야. 사인 적분해주면은 마이너스 코사인 x, 2x 이렇게 적으시고요. 자, 얘가 x가 아니었던 거잖아. 얘를 미분했는 놈으로 나눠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다가 2로 나눠줘야 된다는 얘기죠. 뭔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제 UV 찾아주면 되죠. 자, 요게 U고, 요게 U고, 요게 V죠. UV 두 개 곱해주면요. 얘 색칠한 거 두 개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2분의 1 x 코사인 2x 이렇게 되겠네요. 자, 순서는 제가 좀 예쁘게 정리했어요. 자, UV 마이너스 integral UV prime 이거 두 개 곱해주면요. 자, 두 개 곱해주면은, 자, 그대로 얘가 되죠. 근데 마이너스 2분의 1을 앞으로 뺄게요. 플러스 2분의 1 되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 2x dx 이렇게 가주면 되죠. 자, 얘는 그대로 따라올게요. 마이너스 2분의 1 x 코사인 2x 플러스 2분의 1까지 오시고요. 자, 코사인 2x, 자, 적분해주면은 이걸 x라고 보고 적분할 거예요. 코사인 적분해주면은 사인 2x가 되고요. 자, 이게 x가 아니었던 거죠. 이게 x가 아니었잖아요. 얘를 미분한 놈으로 나눠줘야 돼요. 즉 2분의 1 곱해주란 얘기죠. 그럼 여기다 2분의 1 곱해주니까 4분의 1이 되고 적분상수 하나 붙여주면은 바로 얘가 최종적인 괄호 3번의 정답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야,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